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북포럼 삼백육십오 회 오늘도 톡스로 북포럼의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교육을 축제로 만드는 에듀 크리에이터 이혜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좀 쌀쌀하지 않았어요? 그죠? 저기 뒤에 따뜻한 커피하고 또 따뜻한 떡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맛있게 드시기 바라고요. 어, 저 커피는 커피 샤이가이의 권성진 선생님의 협찬으로 항상 준비가 되고 있고요. 떡은 오늘 출연해 주실 정현태 선생님의 팬분이 보내주신 거예요. <laughs> 이렇게 북포럼 여러분들의 이렇게 협조와 그리고 도움으로 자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이런 커뮤니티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네. 자, 오늘은 정현태 선생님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겠는데요. 정현태 선생님의 약력을 이렇게 제가 보니까 뭐 서울대 국어교육학과를 나오셨다, 뭐 남해 군수를 지내셨다, 화려한 약력이 있으신데 사실 저희 북포럼에서는 그런 걸 사-, 소개하지는 않고요. 음, 저희들은 가지고 있는 가치라든지 철학이라든지 이런 것들 공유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떤 걸 좋아하세요 하고 여쭤봤더니 시를 좋아하신다고 하셨어요. 시를 좋아하시고 가슴이 따뜻하다라고 하셨거든요. 시를 얼만큼 좋아하세요 하고 무-, 여쭤봤더니 음, 시를 백 편 정도 외우신다고 하세요. 대단하시죠? 저는 사실 한 편도 못 외우거든요. 혹시 시 한 편 외우실 수 있으신 분 있으세요? 아, 신정길 선생님. 어, 두 분 있으세요, 지금. 근데 백 편을 외운다는 건 정말 시를 좋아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일인데요. 이렇게 시를 좋아하고 감성적인 정현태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실 주제는요, 파도를 넘어 바람을 보라입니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북포럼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행복을 여는 감성 토크 정현태입니다. 아, 책을 읽을 때도 전략이 필요한데 인생길을 가를 때도 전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파도를 넘어 바람을 보라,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지금 제 소개를 간단히 하려고 하는데, 우리 안 넘어가네. 예, 아, 또 이쪽으로 해야 되네. 아까 이런 소-, 이런 저 소개들은 별로 크게, 아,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그렇다면 제가 그냥 시를 하나 낭송해 드릴까요? 예. 아, 저는 금년 이천팔 년부터 금년 유월 삼십일까지 남해 군수를 두 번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어서 그 주제에 맞는 시 한 편 낭송해 볼까 합니다. 봄길, 정호성 시인의 시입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꽃잎은 흩어져도 보라, 사랑이 끝나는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laughs> 아, <clears throat> 제가 작은 성취를 이루게 된 것은 저희 부모님들의 좋은 영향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합니다. 제가 일곱 살 때까지 제 이름은 정행진이었습니다. 제 형제들이 아들 하나, 딸 셋입니다. 그래서 저를 낳고 난 뒤에 아버지가 아주, 아, 귀한 보배를 얻었다. 그래서 다행행자 보배진을 써서 정행진이라고 손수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귀한 아들의 이름을 제대로 좀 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던지 성명철학을 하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아, 이름을 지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이름 세 개를 내어놓으면서 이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하셨답니다. 아버지는 그 중에서 현태를 고르셨습니다. 근데 그분 순간 낯빛이 흐려지면서 이 이름은 아들한테는 좋지만 자네한테는 좋지 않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밝을 현 별태, 밝은 별과 같은 사람이 되라는 뜻으로 아들인 저에게는 한없이 좋은 이름이지만 아버지는 단명을 해야 될 운명의 이름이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들어가면서 제 왼쪽 가슴에는 빨간 이름표에다가 정현태라는 이름을 써서 붙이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그해 제가 정현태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한 지 채 육 개월도 되지 않아서 그해 여름 아버지께서는 바다로 나가셔서 고기를 잡으시다가 영영 돌아오지 못하셨습니다. 제 이름 석자 정현태는 아버지의 목숨과 맞바꾼 이름입니다. 제가 이 이름을 빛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버지의 모습과 돌아가시기 전 일곱 살 때 바닷가에서 찍었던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제 고향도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남해 하면 동해, 서해, 남해 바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서울에서 출발해서 버스로 네 시간 정도 가면은 남해 안에 가장 가까운 가운데에 한복판에 있는 섬이 남해섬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섬이 약 한 삼천이백 개 정도 되는데 큰 순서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큰 섬이 어디입니까? 제주도. 두 번째는 어디입니까? 거제도. 그러면 세 번째는 어디입니까? 네, 틀렸습니다. <laughs> 예, 세 번째로 큰 섬은 전라남도 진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큰 섬은 강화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큰 섬은 남해도입니다. 그런데 우리 남해 사람들은 우리 남해 섬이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이 섬이 창선도인데 우리나라에서 열두 번째로 큰 섬인데 이 섬이 남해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합치면은 진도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세 번째로 큰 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고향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한국의 보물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일점선도라고 나옵니다. 한 점 신선이 사는 동네다. 그리고 천남성지다. 하늘 남쪽에 가장 아름다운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고장은 국가 명승이 하나 정도 있을까 말까 한데 우리 남해는 세 군데나 있습니다. 남해 금산이 있고 가천 다랑이 마을이 있고 그리고 원시죽방림이 있습니다. 여기다 그 유명한 독일 마을도 있고 우리나라가 세계 백 대 안에 들어가는 골프장이 유일하게 하나 있습니다. 사우스케이프 골프장이 남해에 있습니다. 그린피는 좀 비쌉니다. 주말에 일 인당 삼십칠만 원 정도 합니다. 예, 우리나라 최고로 비싸고 세계적으로는 두 번째로 비싼 그런 동네입니다. 아, 저는 제 고장이 참으로 아름다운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파도를 넘어 바람을 보라는 것입니다. 파도를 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파도를 보되 파도를 일으키는 근본 원동력이 되는 바람을 보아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제 주제를 잘 살릴 수 있는 여러분 유명한 영화 관상의 마지막 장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사람의 얼굴을 봤을 뿐 시대의 모습을 보지 못해서 시시각각 변하는 파도만 본 격이지. 바람을 보아야 하는데 파도를 만드는 건 바람인데 말이요.
그렇다면 우리의 역모를 아무도 막을 수 없었을 거란 얘기잖소.
당신들은 그저 높은 파도를 잠시 탔을 뿐이요. 우린 그저 낮게 쓸려가고 있는 중이었소만 뭐 언젠간 오를 날이 있지 않겠소.
그렇습니다. 아, 파도보다는 바람을 봐야 되는데 바람 중에서도 무엇을 봐야 되느냐 하면은 바람이 부는 방향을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역사 속에서 보면은 천팔백 년도는 범선의 시대였습니다. 범선의 시대가 약 백 년 정도 진행이 됐습니다. 그때에 산업혁명 이후에 전기선이 발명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전기선은 작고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범선을 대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끊임없이 혁신을 한 결과 백 년이 지난 천구백 년도에 되어서는 전기선이 범선을 추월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범선의 선주들은 범선을 버리고 전기선을 대체한 것이 아니라 범선을 더 크게 짓는 쪽으로 혁신을 했습니다. 즉 역방향 혁-, 혁신을 한 겁니다. 그 결과 큰 태풍이 견디지 못하고 범선은 더 쉽게 파산을 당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이 부는 방향으로, 역사에 흐르는 방향으로 혁신을 해야만이 나도 살 수 있고 사회도 함께 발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아, 기업의 혁신 사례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여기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닥 필름은 아날로그 사진기 시대에 부동의 세계시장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코닥 필름은 세계 최초로 디지털 카메라를 개발합니다. 그런데 필름이 없는 디지털 카메라를 상품화시키면은 주력 상품인 코닥 필름이 팔리지 않을 것을 우려해서 적극적으로 제품화하는데 망설입니다. 그 결과 이천십이 년도에 코닥 필름은 도산합니다. 세계 일 등 가는 상품을 가지고 있었지만 혁신하지 않으면 회사 전체가 도산하는 것이 바로 챔피언의 저주입니다. 이 사례는 노키아의 사례에서도 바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노키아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십사 년 동안 글로벌 휴대폰 시장의 일 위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코닥과 마찬가지로 이천사 년도에 세계 최초로 스마트폰을 개발합니다. 똑같은 논리로 스마트폰을 상품화하는 데는 망설입니다. 그 결과 삼성과 애플이 따라오게 되고 이천십이 년도에 삼성이 스마트폰 시장이 일 위로 되면서 그해 겨울 노키아는 본사 사옥까지 매각하는 사태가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애플은 타 회사에서 자기 회사 제품을 잠식하기 전에 자기 스스로 잠식을 함으로써 생존을 하게 되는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여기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데스크탑 피씨를 갖다가 먼저 개발했는데 이천십 년도에 가서 태블릿 피씨를 갖다가 개발함으로써 아이패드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잠식하고 시장에서 생존합니다. 또 그리고 이천일 년도에 우리가 유명한 엠피쓰리 대명사라는 아이팟을 개발했는데 그것을 이천칠 년도에 아이폰을 개발함으로써 자기 잠식으로 생존에 성공하게 되는 겁니다. 이걸 두고 사람들은 애플의 혁신은 초콜릿보다도 더 달콤하다, 이런 표현을 쓴다라고 합니다. 지역도 어, 변해야 됩니다. 이천팔 년도에 제가 남해 군수로 되고 난 뒤에 이 시대의 흐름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를 두고 참으로 많은 고민들을 했습니다. 선진국들은 이만 달러 지디피 시대에서 삼만 달러로 넘어갈 때 이 마이카 시대에서 마이요트 시대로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구 년도 전국에서 최초로 요트 산업 발전에 관한 조례를 만들고, 그리고 남해 물건항에다가 남해군 요트 학교를 개설을 했습니다. 사 년 연속 전국 요트 대회를 개최를 했고 육 년간 육천 명의 교육생을 배출해냈습니다. 그 결과 남해군 요트 학교는 대한요트협회가 인정하는 우수 요트 교육 시설로 지정이 되고, 국가에서는 남해 물건항을 국가 마리나항으로 지정돼서 이백억 원의 국비까지 지원을 해서 지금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것이 바로 요트 학교에서 교육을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저는 이 꿈을 더 키워가지고 우리 남해군을, 이 그림은 지중해 연안에서 나오는 세계적인 휴양도시 니스입니다. 이 니스와 같은, 아, 니스는 영어로 나이스라 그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우리 남해군을 가꾸어 보자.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뛰어난, 그리고 가보고 싶은 힐링의 섬으로 만들자라는 꿈을 갖게 됩니다. 여기에는 좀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하고 또 많은 예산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마침 제가 그 당시 살펴보니까 정부에서는 우리 남해안 일대를 대한민국의 제이의 수도권으로 동북아에서 다섯 번째 가는 오 대 경제권역으로 발전시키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이십사조 삼천억의 돈을 들여서 남해안 선벨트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에 올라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해안 기획팀을 만들어서 이 년 동안 집중적으로 이게 준비하고 대응한 결과, 부산에서 목포까지 다른 시군들은 두 개 내지 세 개의 사업을 반영을 했는데 우리 남해군은 어느 정도 반영을 했겠습니까?
예, 우리 남해군은 무려 스무 개나 되는 사업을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산도 삼조 이백오십구억 원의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다만 사대강 사업 때문에 이 사업이 좀 지지부진해서 그게 조금 <laughs> 안타까운 그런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남해안 시대를 남해 시대로 그래도 어, 만들려고 하는 아, 이 청사진은 아, 구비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 대한 혁신의 경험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나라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혁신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 이 책 보셨습니까? 저는 북포럼에서 이 책 저자를 한번 초청하기를 권하고 싶은데요. 영국 이코노미스트지의 서울 특파원 다니엘 튜드라는 분이 이천십이 년도에 한국에 와서 많은 분을 인터뷰하고 난 뒤에 쓴 책의 제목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적을 이룬 나라, 기쁨을 이룬 나라. 뭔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전쟁과 가난을 딛고 경제발전의 기적을 이루어내고 또 군사독재를 넘어서 민주주의를 이루어낸 위대한 국민이고 위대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이시디 나라 중에서 자살률 일 위, 이혼율 일 위, 교통사고 일 위, 그리고 저출산율 일 위입니다. 일 인당 일 점 일팔 명입니다. 이리 가서 나라의 미래가 암담해집니다. 지금이 우리의 갈등 시대, 그리고 삶의 기쁨은 없이 스펙 쌓기만 급급한 이 간판 시대를 이제는 원만 시대, 실력 시대로 돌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기쁨이 넘치는 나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실력 시대 함께 만들어야 되겠죠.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파도를 넘어 바람을 보라는 주제로 어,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그림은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송정량 화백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제 집사람입니다. <laughs> 아, 취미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림들이 제가 보기에는 괜찮습니다. 그림값이 더 오르시기 전에 한두 점 정도 사두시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고전에 나오는 말로 같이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축록자는 불견산이요, 화금자는 불견인이라. 그렇습니다. 아, 회남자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사슴을 쫓는 사람은 산을 보지 못하고 돈을 모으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은 사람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놓쳤던 산을 보고 사람을 챙겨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파도를 넘어 바람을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찬바람이 불 때는 가족들과 함께 집 안에서 따뜻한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여유를 즐기고, 그리고 따뜻한 바람이 불면 친구들과 함께 바다로 나가서 요트를 탈 수 있는 그런 삶의 여유를 즐기는 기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 때 여러분들의 꿈, 연도 함께 날리시기 바랍니다. 행복 세상을 여는 감성 토크 정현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목소리 굉장히 좋으시죠? 네. 예, 여러분 질문 있으면 한두 개만 받을 건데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세요? 전 들으면서 남해 땅을 사야 되나 라고 쫑긋하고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요트 산업을 해야 되나? 그러다가 그림 투자를 해야 되나까지 왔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있는데 드려도 될까요?
예,
저기 저희 북포럼 회원들이 남해에 가면 요트를 좀 싸게 탈 수 있나요?
예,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얼마나 싸게 탈 수 있을까요? 내년 여름에?
요트 체험도 가능하고, 어, 초보자들은 그냥 카약도, 시카약도 아주 좋습니다.
네.
한 오 분만 교육을 받으면 바로 탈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예, 음, 예.
네. 내년 여름에 갑시다. <laughs> 네.
<laughs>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